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치입니다 오늘은 펜니가 바뀌어서 한번 해볼거고요 일단은 물리 암살자 인장 그리고 사냥 사냥을 들어야겠죠 그래도 사냥 들고 세레드까? 아 사냥 들고 세번째 템들이 사용하는 펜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서 기력 어 패시브가 바뀌어서 기력이 굉장히 안차고 대신에 이제 한타에서 조... 하고 바뀐 것 같은데 좋다는 것 같은데 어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자 영상 좋아요, 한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일단은 팬님 뭐 레벨링 같은 거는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 이제 어, 한타가 빨리 일으켜줘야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정글 갈 시작. 어 근데 얼마나 안 찰까 한번 궁금 하네 어 정글 위치가 또 바뀌었네요 야 오지게 안 찬다 느낌이 정말 뭐 기록이 하는 게 느껴지지가 않은데? 기력이 어 아, 뭐야? 야! 야 기력이 안차 잠깐만. 기록이 안 차요. 아, 기록이 있으면 쓰면... 야 기록이 뭘 차야? 내가 궁극기를 쓰던 뭐 해서 잡지 저거 와 리얼이다. 야, 리얼 안 찬다 아이고, 가. 어, 어우, 야 이거 일로 가어 뭐야 어우야 큰일날 뻔했네 나 지금 완전 아 근데 안찬 진짜 리얼 안 찬다 리얼 미쳤다 이렇게 안 차도 되나 싶을 정도로 기력이 안 찹니다, 지금. 이거, 참. <목소리도> 와, 근데 이건 진짜 안 차는데? 도템은 뭐야 팻잎? 야, 야 기력이 어디갔어 잠깐만 <laughs> 야 기력이 어디갔어 이거 원래 이렇게 안쳐? 와, 의아하다, 의아해. 일단은 뭐 이게 좋다고 하니까 저주 받은 투구 한번 사고요. 아니 기록이 내 눈에 안 차는 게 보여. 는기 보여야 되는데, 아, 이거 좀 같이 들어와 주지, 좀. 리얼, 리얼, 뭐 하시는 거야? 야, 이게 오시가 없냐? 에이 이건 말도 안 된다 진짜. 아 근데 기록 안차 진짜. 어 진짜 이거 뭐한번 쓰면은 뭐 기록이 없어서 또 쓰기가 부담돼. 미드라인 먹고 갈 먹고 불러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이건 막 나탈리아 같은 거막 카종 오면은 좀 그러겠는데? 믹서기가 그렇다고 또 막... 믹서기가 된다고 했는데, 그렇다고 기록이 많이 막 차고 그러는 것 같지도 않거든요. 아, 이런! 아우야, 이거 참... 야, 이거 먹고 지영이 참... M.F. 아우유... 음. 정말 어렵구만. 이제 팬이 약간 좀 신발 사야 될것 같은 느낌? 아, 밑서기는 되는 것 같은데, 그냥 기본 기력이 안 차요. 약간 기동력이 많이 약해진 듯한 느낌. 약간 하나 신발 사줘도 좋을 것 같은데, 어, 그냥 밀어야지. 야, 이거, 잠깐만. 하, 기력이가. 분명 믹서기는 내가 봐도 좋은 것 같아. 볼 드가 저기 있단 오, 말이지, 아이고, 이거뭐줄픽살이 되면은 이제 기력 감소되는 거 진짜 감안해야 되네요. 오우야. 아 이게. 에메하다. 에메해. 어이구. 어타워 있었네. 없는 줄. 극혐 극혐 타워즈 혐오. 아, 아, 난 예전 팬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. 나좀 기력 잘 차고 해야지. 이게 너무 안 찾아보니까. 흠. 약간 이렇게 좀 우리팀이 굉장히 유리한 상황일때는 펜니가 옛날게 훨씬 더좋은것같아 왜냐면 믹서기를 할 각은 안나오지 야 조졌다 야 기록 너무 후달린다 이거 <목소리> 와 저거 못 잡았네 믹서기 <목소리> 할 각이 잘안 나온다는 게참 단점인데 아, 응. 야, 이거 모르겠다. 분명히 지금 같은 상황에는 옛날보다는 좋거든. 이렇게 막... 긁, 긁고 할 때, 근데 이게... 아, 그런 거 말고는 참 모르겠단 말이야. 어, 골드야? 음... 차라리 이제 좀 신발 사는 게. <laughs> 신발 사는 게더 좋겠다, 이거 무슨. 아니, 뭐 각이 나와야 뭘 하지? 아, 이건 내 실수 인정. 이거 말고, 이거 부터 사야 되 겠다. 좋아. 아 뺏리를 이제 어떻게 해야되는것인가 한타는 사기인데 한타를 하기가 그래 아 나만 좀 별론가 운영을 하기에는 좀 너무 별론데 아! What's your command? Your team destroys the turret. Your team destroyed the turret! You have to reign an enemy. Double kill. On the other, Your team d e s t r o y 야, 나 모르겠다, 이팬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. 이건 뭐. 어쩌지? 아, 아무튼. 팬니를 한번 해봤습니다. 기력이 너무 많잖아요.